십 일 네이트판에 오늘 새벽 경비 아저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습니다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. 강북구의 한 아파트에 살고 있다고 밝힌 글쓴이는 아파트 경비원이 입주민으로부터 지속적인 폭언과 폭행을 당한 억울함에 자신이 사는 아파트 십삼 층에서 투신 자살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글쓴이에 따르면 지난 사월 말 평행 주차된 차를 미는 경비원 A씨에게 해당 차주 B씨가 차를 밀지 말라고 소리를 지른 것이 괴롭힘의 시작이었습니다. A씨는 저 입주민이 평행 주차된 자기 차를 밀지 말라고 하는데 어떻게 안 밀 수가 있느냐. 내 일을 했을 뿐인데 그때부터 계속 찾아와 행패를 부리고 때렸다고 하소연했다고 글쓴이는 설명했습니다. 성실하고 바른 인성으로 입주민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던 A씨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도움을 주고자 입주민들은 긴급 대책회의까지 열었고 A씨는 이십팔 일 경찰에 B씨를 고소했습니다. 고소장에는 A씨의 코뼈가 부러질 정도의 폭행이 있었다는 내용 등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하지만 첫 사건이 발생한 지 이십 일 만인 오월 십 일 A씨는 결국 억울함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의 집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. 글쓴이에 따르면 연예계 종사자라는 가해자 B씨는 근무 때마다 A씨를 찾아가 때리거나 욕을 하고 우리 조직원 열 명 풀어서 너 쥐도새도 모르게 땅속에 묻어 죽여버리겠다 등 협박을 일삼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B씨는 폭행 혐의로 조만간 경찰에 소환될 예정입니다. 하지만 되려 자신은 잘 모르는 일이라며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고 맞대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십일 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저희 아파트 경비 아저씨의 억울함을 풀어주세요라는 제목의 관련 청원이 올라오며 사건의 관심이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. 십일 일 오후 두 시 현재 구천팔백 명 이상이 동의했습니다.